아무튼 한 시가 됐고요. 과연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새로 고침! 스파클 나왔습니다. <laughs> 신캐릭터 소식이 나왔고요. 어제 안 나왔던 게 뭐 뭔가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안 나온 게 맞네요. 신캐릭터 스파클 나왔고, 일단은 양자 속성 화합이네요. 네, 양자 속성 화합이고요. 너 근데 왜 불속성 아님? <laughs> 생긴 건 불속성처럼 생겼는데? 이런 것도 그렇고. 아, 물고기구나 이거.
나이스.
어쨌든 양자 속성 화합입니다. 일본풍의 캐릭터 느낌이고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기모노 같은 거를 입고 있고, 머리에 여우 가면 쓰고 있고, 눈 밑에 이게 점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눈 밑에 뭔가가 두 개가 있고, 신발은 왜 벗고 있니? <laughs> 아, 잠깐만. 너 컨셉이 물고기니? 옆에 물고기 같은 거 있고, 이 옷도 물, 물에 이렇게, 물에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거 보니까 물고기 같은, 지느러미 같은 모양인데? 물고기? 혹시 코코미라고? 음, 아니에요. <laughs> 스페이스 코코미? 음. 네, 어쨌든 간에 양자 화합 파티 오성 캐릭터 스파클이 소개가 됐고요. 내용 한번 읽어봅시다. 버려진 고아, 저주받은 소녀, 인형 일족의 후손. 상대가 어떤 걸 좋아하느냐에 따라 뭐든 다 지어낼 수 있다고. 가면의 우인. 아, 그냥 나왔군요. 대놓고. 어, 네, 가면의 우인 구성원 중 하나. 종잡을 수 없으며 목적을 위해서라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역할에 심취하는 위험한 연극대가. 천의 얼굴을 지닌 그녀는 수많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 재물, 지위, 권력은 스파클에게 있어 중요하지 않다. 그녀가 나서는 이유는 오직 즐거움뿐이다. 성혜원 성우님이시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양자속성 화합이 나옵니다. 양자속성 화합. 근데 문제가 있죠? 지금의 문제가 뭐냐? 화합, 완매, 화합, 스파클. 시기가 너무 가까워요. <laughs> 시기가 너무 가까워가지고 어, 이걸 가지고 생각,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둘의 컨셉이 다를 것이다.
나이스.
지금 알 수 있는 거는, 왜냐면 컨셉이 비슷한 애를 이렇게 겹쳐서 낼 리가 없어요.
나이스.
겹쳐서 내면은 말도 안 돼.
그래서 둘의 컨셉이 좀 많이 다를 것이다. 왜냐면 다르지 않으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캐릭터가 여러분들한테 더 어울릴지는 잘 고려 한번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중간에 끼인 <laughs> 닥터 레이시오는 더더욱 안 뽑지 않을까, 사람들이. 뭐 취향은 모두 존중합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뽑을 수 있죠. 올 콜렉터들도 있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둘을 한번 잘 생각을 해서 성옥을 필요한데 쓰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필요한 캐릭터한테 네, 성능을 잘 파악을 하신 다음에
나이스.
일단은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양, 갑자기 화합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원매도 그렇고 스파클도 그렇고 지금까지 화합이 하나도 안 나오다가 아무래도 초반에는 게임 초반에는 뭐 매출이 필요해서 딜러들 위주로 뭐 뽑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조금 조합이라던가 아니면은 캐릭터 특장점이 있는 캐릭터들이 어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네요.
나이스.
음. 일단 그게 한, 그게 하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니들이 사성 정훈, 사성 페라, 사성 화합으로 게임 초반에 나온 사성 화합으로 해먹는 거를 더 이상 못 보겠다 라는 못된 마인드일 수도 있고, <laughs> 그 뭘 노리고 갑자기 화합이 몰려 나오는 건지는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어, 캐릭터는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머리에 이거 뭐 우인단이, 우인단이래. <laughs> 아, 이런 가면의 우인이라서 뭐 여우, 여우 가면 쓰고 있는 것도 캐릭터에 어울리고 가면의 우인이니까 캐릭터도 이쁘게 나온 것 같고, 음, 나오면은 당연히 뽑아야죠.
나이스.
네. <laughs> 나오면 당연히 뽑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신캐는 스파클이다. 끝.